테이 모니터 말고요, 그 60Hz 말고 그럼 확실히 효과가 있네 이거 할 때도 화질이 더선명해지네 근데 녹화하면 똑같잖아. 똑같죠 이거 볼 때만 눈여기 되겠는데, 얼마에요? 슬라이더 직구 커버 아니면 초심이겠네. 갔다! 윌마이어 지지 않지. 지면 안 돼. 연패는 없다. 위마요 이거 공이 안끊기는데아왜 어, 사람들이 144Hz 칠 모니터 쓰는지 알겠네. 아니 이게 제가 전에 쓰던 모니터가 8년전거고 해상도가 1600이 최고였어요 그리고 공이 날라올때 잔상이 있었거든요? 근데 잔상이 없네? 그타이밍은나 right 솔직히 타이밍 이렇게 잘 못맞췄잖아요 그전까지 맞죠? 초고 타이밍 거의 잘 못맞췄잖아요 이거 페스볼 타이밍 제대로 맞췄는데?